자, 예수님의 초점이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 가정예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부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르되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누가는 이 15장 이 말씀 쭉 전체입니다. 1절부터 끝까지 보면 동일한 메시지를 반복해서 우리에게 그 의미를 되새겨주고 또 반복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1, 2절 보니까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세리와 죄인들이 내게 말씀을 전하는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뒤에서 뒷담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세리는 누구냐? 평판이 안 좋은 사람들이에요. 당시 몸을 파는 여인들보다도 더 나쁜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심지어 매국노와 동일하게 여겼던 사람들이 바로 세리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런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종교인들은 거룩을 추구하고 거룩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안 섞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타락한 사람들, 즉 죄 지은 사람들, 죄인들에게 가까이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게 당시 종교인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거죠. 저 랍비는 왜 저런 사람들 만나서 우리 랍비들의 이름에 먹칠을 하느냐? 어떻게 저 사람은 저런 죄인들을 만남으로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느냐? 이렇게 비난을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랍비들의 이름을 떨어뜨린다는 명성에 먹칠한다는 그런 이유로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세리들, 죄인들, 그들이 절대 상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상종하는 것에 대해서 뒷말이 많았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뒷말을 하는 무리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너 신앙의 목적이 뭐냐? 너가 정말 신앙의 부흥을 원한다면 어떤 사람들을 만나야 되느냐라고 되물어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오늘 품어야 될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온 비유가 바로 잃은 양 비유입니다. 여기에 핵심은 무엇이냐? 90마리는 양에 들고 사라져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 목동은 찾아갔다라는 겁니다. 왜요? 이 목동에게 우리에 있는 양도 중요하지만 빠져버린 이 한 마리 양이 오히려 중요하다. 오히려 이 양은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그 환경이 눈에 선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양을 다시 안전하게 데려올 것인가. 그래서 밤에 잠을 이룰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찾아옵니다. 찾아가서 그 양을 찾아왔습니다. 어깨에 메고 오는데 기뻐와서 집에 친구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벌입니다. 두 번째 얘기는 드라크마 비유입니다. 8절에서 10절까지 한 드라크마는 그 당시 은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은전 하나를 잃어버린 한 여인이 등불을 켜서 집을 샅샅이 뒤져서 기어코 찾아냅니다. 찾아내고 너무 좋아서 그냥 친구들을 불러다가 수다를 떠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귀한 음식을 대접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이 일을 통해 너희들이 만약 죄인 한 사람을 찾아낸다면 하나님 앞에서도 이런 기쁨이 될 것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죄인 한 사람이 돌아오기만 하면 너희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큰 기뻐하는 것, 너희들끼리 이렇게 즐겁게 지내는 것보다도 더 큰 기쁨을 하나님께서는 맛보실 것이고 그 기쁨을 너희에게도 안겨주지 않겠냐는 겁니다.
집에 나갔다가 돌아온 둘째 이야기, 우리는 탕자의 비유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나갔다가 아버지를 드디어 기억했습니다. 내 아버지가 누군지 깨달은 겁니다. 그리고 기다린 아버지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올 때 아버지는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아버지는 맨날 동네 어귀를 서성거렸을 겁니다. 먼 데에서 들려오는 가슴 아픈 소식을 들었다면 정말 아들을 찾아가야 하는데 이 큰 아들은 뭘 하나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늘 마음에 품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떠나 있는 아들이나 집에 있는 아들이나 어떤 아들 하나도 열 손가락 깨물어 아프지 않은 손가락 없듯이 그 아들의 가치를 한 번도 혼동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 아들이 집에 있던 나갔던 그 아들은 늘 아버지에게 소중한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한 드라크마가 소중했습니다. 한 양이 소중했던 거와 오히려 아들은 더 큰 문제죠. 25절 이하에 보면 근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에 있는 이 첫째 아들, 맏아들이 화가 나 있습니다. 동생이 돌아왔는데 화가 난 겁니다. 안 돌아와야 할 마땅한 아들이 돌아온 겁니다. 어쩌면 이 큰 아들은 동생보다도 사실 돈을 더 사랑한 아들이었습니다. 멀쩡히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유산을 가지고 나간 것부터 꼴 보기 싫었던 겁니다. 그는 아버지가 곁에 있으면서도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고 아버지의 관심을 몰랐습니다. 아버지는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늘 먼 곳을 바라볼 때 그 동생을 얼마나 그리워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은 없었습니다. 근데 막상 동생이 돌아왔는데 잔치를 벌입니다. 잔치 비용도 많이 들어갈 거고 새 옷, 가락지, 동생이 탕진한 재산까지 아까웠습니다. 어쩌면 큰아들은 동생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사실 어쩌면 아버지 곁에 있지만 아버지보다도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고 돈을 더 아꼈던 것이 큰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쓰는 돈 또 그를 분노케 한 겁니다. 아버지가 곁에 있지만 아버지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돈을 더 아꼈던 겁니다. 지금의 얘기의 핵심은 큰아들은 과연 무엇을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느냐입니다. 아버지의 관심은 오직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 아들이 리바이벌한 것, 이게 가장 큰 가치다. 돌아왔다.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주님은 숫자에도 연연하지 않고, 주님은 어쩌면 이 액수에도 중요하지 생각하지 않고, 주님, 그리고 사회적 지위나 명망조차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지금 그 영혼을 잃어버린 영혼이냐 아니냐, 아니면 죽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일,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 그 진정한 리바이벌을 올해 너희들이 경험하지 않겠냐고 우리를 지금 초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교회 부흥은요, 죽은 자를 살리는 겁니다. 죽은 사람 살려내는 겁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어디를 보고 있느냐? 그럼 나는 똑같이 봐야 되죠. 예수님이 죽은 자를 보고 있다면 우리도 그 죽은 자를 바라보고 죽은 자를 데려오는 거에 초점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돈이 아깝다? 이 시간 왜 이렇게 하느냐? 이거는 잘못된 얘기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잃은 양 비유를 통해서, 드라크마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얘기는 무엇이냐? 잃은 자를 우리는 초점을 가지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보는 초점, 돈이 아니라 명예, 권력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그 일, 믿음의 일에 초점을 갖고 오늘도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